어, 우리 엄마, 우리 엄마.
우리 어머니 보고 계세요 지금.
야, 진짜 전라도도 사투리 그대로.
우리 형, 우리 형, 우리 형.
오.
아이고.
어, 저기 나온다! 여섯째, 여섯째.
<laughs> 음, 잘해주네.
정구야. 그래, 이것 좀 할까요?
네, 해도 돼요.
입술도 벌라.
버리지 마.
아, 혈하잖아.
아니, 저 촬영해려면 입술 벌라야
요거는 나오면 안 돼. 살짝만, 살짝만. 살짝만 할게.
그 산대 시원하니까 걸르고.
열아홉 살에 열아홉 살에 결혼해갖고 스물한 나이에 아기를 낳았어. 그래, 여섯 명을 낳았어. 어.
다 남자예요?
다 남자. 다 남자만 여섯을 낳았어.
어머니 그럼 시집살이 안 하셨다.
큰 집에서 살다가 큰 집에서 십 년을 살았어요. 큰, 큰 집에서 십 년을 살다가 이제 시집으로 왔지. 저 시집으로 큰 집에서 그렇고 십 년을 살다가 뭐 왔잖아요. 지금을 낳잖아요.
그러면 형들은 다 이제 타지에 나가고 형, 성들이 다 이제 타지에 나갔잖아요. 서울로 가고 부산 가고 그랬다고 했잖아요.
예.
그러면은
뽕도 따서 누이도 키우고 뽕도 따고 꼬치도 따고 골고루 다 했지요. 감자도 많이 숨겨갖고 고구마 고구마도 캐고.
농사를 엄청 많이 지으셨어요.
어? 어, 저 지금 아프고 어, 걸어갖고 비문대 대고 그니라고 농사는 얼마 대단한데 이 밭일을 많이 했어. 밭일을 밭, 밭에 밭일을 많이 해. 꼬치 숨고째 뭐 콩도 숨고째 여러 가지 거 깨도 숨고째 그렇게 밭일을 많이 했지.
어머니 고생 많았겠다.
어, 많이 했어. 뭐, 뭐, 못했다는 소리는 못 듣어. 많이 해. 남자 아파서 가버렸지. 애기들 잘 잘하지. 조금 큰 놈은 벌러 간다고 싹 다 나가버렸지. 자, 자기가 애기들은 나가 시계 묵었지. 그러지. 고생, 고생을 많이 했지. 뭐 고생 안 했다는 소리는 못 듣고요. 여기서 애기를 다 데리고 있으면 먹고 살기가 복잡하게 먹고 살으라고 다 보냈어.
어, 먹고 살으라고. 입이라도 얻어먹고 살으라고 다 보내. 여기서 다 믿이겠어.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아무것도 없을게 먹고 살으라고 다 보내. 아, 그렇게 서울로 보내고 부산으로 보내고 뭐도 골고루 다 저기저기 가고자 하는 대로 이제 줄을 주, 갔대요 이제.
시작!
정국가 학교 갔다 오면 밥도 잘 해놨어. 잘 해놓고 반찬도 잘 해놓고 그요. 일을 많이 도와줬어요, 정국가.
어, 그렇게 밥을 다 해놓고.
어. 막 좋아라 그래요. 막 주워갖고 많이 벌면 막 좋아서 밤장씨가 댕겨요. 어, 밤장씨가 댕기면서 다 사버려.
어.
그러니까 뭐 놔두기는 못하지 내가. 요 놔두면 벌거지가 묵어서 벌거지가 묵은 게 못 써요.
음.
없어, 얼른 없애버려야지.
와. 와.
그거 다 캔데요.
<laughs>
많이 캔데 이것도 좀 캔데요.
그러게요. 와, 이거 진짜 크다.
응.
어머니, 대물 고구마 아니에요? 대물 고구마.
요거, 요거 꼬들빼기. 전라도 음식이요, 요거. 예?
뭐예요?
토란.
아, 토란이요?
토란이요.
음, 이걸로 뭐 해주시게요?
저 당려서, 어, 국기래 문 거예요. 어. 국기래. 당려서 국기래 문 거.
어머니!
예.
어머니 아들밖에 안 계시잖아요.
예, 그렇게, 뭐, 저, 딸이고, 며느리고, 그래. <laughs> 딸이고, 며느리고. <laughs> 예.
그래요?
이게 딸 같아. 딸 같아.
어.
예, 그렇게 며느리지. 며느리고, 며느리고, 딸이고. <laughs> 머리 예치마. <laughs>
언니.
어머니 왜요?
언니 왜, 왜 대구빵 넣지 마?
어.
대구빵 왜 넣지 마?
대구파가 깡깡해.
깡깡해?
어.
그래도 물론 맛있잖아. 맛없어?
알아서 해.
알아서 해가 아니고.
알아서 해.
남자가 많이 삶아붙는 거, 구워붙는 것 같네.
어머니가 어머니 방송 나가는데 대굴박이 뭐야 이렇게 얘기 좀 해주세요.
<laughs> 나도, 나도 대구빵이라.
대구파.
언니! 방송 촬영하고 있더니 대구빵이 뭐예요, 대구빵.
어, 머리.
그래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머리, 머리에 머리. <laughs>
기왕이면 조금 아무리 촌에 살아도 좀 사투리 쓰지 말고 표준어로서.
에, 조, 졸에서만 사는 게 말을 할 줄을 몰라.
어머니 뭐라고?
음.
응, 재밌어. 잘, 잘해줄게.
잘해줘요? 며느리가 잘해주셔요?
예, 딸보다 더 잘해줘. <laughs> 딸보다 더 잘해줘.
어머니 딸, 에?
딸보다 더 잘해준다.
아들보다 더 잘한다 그래.
아, 아들도 잘하지만은, 아들도 잘하지.
<laughs> 약간 거짓말도 해.
아들도 잘하지.
나가 잘해?
어머니,
응, 응, 자,
언니, 나가 잘해줘?
응.
음, 나도 어머니가 좋아.
잘하지 뭐.
음.
어머니,
그렇게 잠깐이면 불러대고 잠깐이면 불러대고 그래요. <laughs>
음. 어머니,
조건 안 오면 보고 잡고.
어, 그래요?
어, 조건 안 오면 보고 잡게 늘 전화를 해요.
음. 어머니, 어머니 근데 따님 없으시잖아요.
예?
따님 없으신데 어떻게 딸보다 좋아요?
아, 너무 넘들이 급디다. 딸들이 다 좋다고.
음.
근데 나는 딸을 안 키워본 게 며느리가 좋아. 며느리가 좋지. 딸을 안 키워본 게 몰라.
얼른 갖고 올게.
응, 알았어. 어, 꼬치 갈아놓은 거 이러면 맛있는데.
그래?
응.
그럼 그 얼른 갖고 올게.
갖고 와.
알았어. 요만? 더요?
이제 주물러 갖고 이제.
아, 주물러 다 갖고 오차라고?
다음에
어머니, 어머니 요리 안 하시네요?
우리가 며느리고 어머는 다 하라고요. 그래. 말해.
뭐, 뭐라고.
며느리가 어머는 다 알아서 해요. 그래.
다 알아서 오지 뭐.
저기 말하라고.
<laughs> 며느리가 다 알아서 잘해요. 음식도 잘하고.
뭐 만들 것 같아?
뭐, 뭐, 모르겠어.
모르겠어?
어, <laughs> 모르겠어.
좀 찍은 척 해봐. <laughs> 그렇게 보관이 떨러야지 거기를. 생생정보. 그렇지, 그걸 떨러야지. 카트.
어머니 이거 한 번 보신 적 있어요, 이거?
오치랑 뭐, 뭐 마늘이랑 이랬네.
아싸 만나요.
맛있어요?
응, 예.
<laughs>
<laughs> 겁나게 만나요.
진, 진짜요?
예.
진짜 맛있어요?
예, 맛있어. <laughs>
거짓말 치지 말고.
어?
거짓말 치지 마시고.
거짓말 하네.
거짓말 아니에요?
음, 맛있는 걸 없구만.
<laughs>
<laughs>
어머니 이거 드셔본 적 있으세요?
여러 여러 곳은 안 먹어봐.
음, 그래요?
예.
음, 다행이네.
이런 거 안 먹어봤어요. 처음으로 먹어. 조금 들어보시오. 좀 잡숴봐.
<laughs> 알겠습니다, 어머니.
예, 좀 잡숴보시오. 맛있어.
네.
어.
먹어볼까요?
예, 잡숴봐.
잘 됐나? 이거 한 번도 안 드셔보셨어요, 이거?
어디 이런 기술자랑 배워서
<laughs> 저요? 네, 저
맛있어.
맛있어요?
맨날 맨날 좀 해주시오. <laughs> 저, <laughs> 맨날 맨날 저걸 해주시오.
아, 맨, 맨날 맨날 해드려요?
맛있게. 네, 네.
그, 그 정도로 맛있어요?
네, 맛있어.
음, 한 입 더, 더 드세요, 그럼.
한번 더 먹게라.
음.
맨날 해, 해주시오. 이렇게 맛있게.
알겠어요, 어머님. 어머니가 이렇게 맛있어 하니까 좋네요, 저도.
앉아 자식이 벌어갖고 애쓰게 벌어갖고 줄게. 마음이 안 좋지. 옛날에 했던 것을 생각한 게로 옛날에 그렇게 곤란하게 살고 그거 그런 걸 생각한 게 마음이 안 좋지. 혼자 있으면 재미가 없는데 여럿이 있으니까 저 재미가 있어.
네.
집이들이 있으니까.
그래요?
왜? <laughs> 혼자 있을 때는 이런 거 안 먹는데 예, 이 집이들이 있으니까 이런 걸 먹어.
네. 그래요?
예, 이런 걸 해서
음.
맛있어. <laughs>
어머니 진짜 맛있어요.
예.
어때요?
맛있어. 잡숴보시오.
네, 알겠어요.
<laughs>
음.
맛있어. <laughs>
어머니 진짜 맛있어요.
예.
올해 처음 고구마 먹는데?
아, 그래요?
응.
응.
어머니도 그 얘기. 피디 총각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어요, 이렇게.
응. 그래요.
테레비, 아니, 테레비 총각이랑 이거 먹으니까 맛있어요, 이렇게.
예, 테레비 총각이랑 같이 먹은 게 맛있어요.
그래요?
<laughs> 테레비 총각이랑 같이 먹은 게 맛있어.
응. 아. 자, 자, 한번 먹. 어. 어머니야.
음.
엄마 이거 고구마 올해 처음 먹어봐요.
적은 처음으로 잡수요.
네.
어, 많이 잡숴봐.
네. 어머니도 처음 드셔요?
나는 많이 먹었어.
그래요?
먹어봤어.
그래요?
예.
올해 처음 안 드셨어요?
처음 안 먹어요. 진작 먹어봤어.
그래요?
예.
아. 근데 이렇게 피디 총각이랑 먹어보니까 더 맛있네, 그 얘기.
저, 테레비 총각이랑 같이 먹은 게 더 맛있네. <laughs> 더 맛있어.
<laughs>
같이 살게나?
그럴까요?
<laughs> 어?
어머니! 그러면 저 이제 이거 피디 그만둬야 되는데?
<laughs>
어머니!
예.
저 여기에서 살 거면은 일 그만둬야 돼요.
어. 어. 그러면 돈 있어야지. <laughs> 돈 있어야 주지.
어머니 돈 없는데 같이 살아도 돼요?
<laughs> 그럴게요. 정부가 참 어렸을 때부터 잘하고 그런 게 몸도 안, 안 좋고 그런 게 그 정부한테 보내려고 그래요.
음. 음. 아, 몸이 안 좋으셔요?
안 좋아요.
어, 어디가 안 좋으셔요?
음, 이거 모가지 있는 데가 그가 아, 암이다요.
음.
목암.
음. 언제부터 그렇게 아프셨대요?
이 삼 년 전에부터 이 년, 이 년 전 때부터.
음. 네.
마지막으로 스태프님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.
여사님 마지막입니다. 웃으면서 하십시오. 아셨지요? <laughs>
<laughs>
어머니 서운해도 저희 이제 못 와요.
나중에 이 집 한번 오시죠.
그래야지.
전화번호 주시오, 전화번호.
전화 한번 드릴게요, 어머님.
어?
저희 아이템, 아이템이 부족하면 <laughs> 전화 드릴게요.
그, 급, 급하게만 촬영할 거 있다 그러면, 피디총각이 여기로 오면 돼, 그냥.
알겠어요.
우리 집으로.
웃으면서 크게 말해야 돼. 네?
크게 말 안 해도 저기서 나오잖아.
안 그래. 엄니가 크게 말해야 돼. 아, 얘 정구야. 그러면 정구가 들리겠어? 정구야! 이렇게. 알았어?
<laughs>
예? 웃음 싫어? 예? 마지막이야. 예? 파이팅!
정구야! 그래. <laughs>
저, 저,
어머니, 저 이제 보시고, 네, 하나, 둘, 셋 한 박수 아까 친 것처럼 쳐주세요.
예.
하나, 둘, 셋. 네. 네.
정구야, 엄마다. 엄마가 저건 해서 보냈다. 정구야, 엄마다. 어렸을 때에 네가 일을 많이 했지 않느냐. 네가 깔도 비고 나무도 하고 오만 거 다 했지 않느냐. 그런데 그 하, 저렇게 네가 아프단 게 걱정이 돼서 한다. 그런 게 건강해라 와. 뭐, 뭐든지 잘 먹고 그래라 와. 밥도 해주고 반찬도 해주고 엄마가 저, 저, 일을 공개 안쓰러워 죽겠다. 아, 걱정이 되고 죽겠다. 그러니까 건강해라 와. 그럴 때에 네가 일을 전부 다 해주고 밥도 해주고 반찬도 하고 그런 게 나가 속에서 짠해 죽겠다. 마음이 그냥 울렁거리고 마음이 안 좋아서 나가 니한테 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. 나가 건강하게 잘해 있거든. 자 이제 데려서 일을 어찌고 일을 해줘서 나가 니한테 고맙게 생각한다. 근데 짠해서 뭐 목이 뭉치고 짠해서 니한테 말을 안 해서 그렇지. 짠해 죽겠다.
왜 짠했는지 정구한테 얘기해줘요.
어려서 없이 살고 그렇게 정부한테다가 엄마 것을 다 시계 묵었지 않아요. 그렇게 짠하대. 엊그저께 왔다 갔는데. <laughs>
한 번만 다시.
그냥 하는 말이요. 응.
정구야 이러면서
정구야, 날씨도 춥고 그런 게 몸 조심해라 와. 건강해라.
시작.
정구야, 사랑한다.
마음을 들을 시간. 정구야, 엄마다. 정구야, 엄마다.
정구야.
네가 아버지 아프고 그럴 때 네가 일을 전부 다 해주고 밥도 해주고 반찬도 오고 너그 친구들은 다 놀고 그런데
그러면 첫째, 둘째, 셋째는 뭐가 되는 거야?
뭐 했어? 첫째, 둘째, 셋째는 뭐 했어, 형님?
그리고 막내는 또 뭐했어?
넷째만.
여섯째는 뭐 했어, 여섯째는?
나도 죽겠다.
음. 주인공이
그, 그런 줄을 아냐? 알지?
여섯째는 뭐 했어?
그니까 위에 형들은 그.
응?
네가 해방도 목이 아프다 보니 얼마나 나도 속이 괴롭다 괴롭고 아프고
저 성주댐인가?
어, 우리 집 앞에.
그런다. 그런 게 몸 조심해라 와. 건강해라.
근데 영상 보면 다 울어, 자식들. 그치. 어, 나도 눈물 날라 그래.
내가 이제 좀 많이 말라 있었어요. 말라 있었는데 이제 그때 어머니가 눈치 약간 좀 챘을 거예요. 근데 내가 이제 그 당시에 다이어트 한다 그랬죠. 어머님을 좀 속이긴 속였는데 한편으로 봐서는 좀 미안하기도 하고 잘 엄마 내가 아파요 소리를 못했어요. 혹시라도 내가 어머님 앞에 이렇게 먼저 이렇게 자리를 비울까 싶어서.
그렇지.
지금은 건강하고 밥도 잘 먹고 운동도 잘하고 일상생활에 문제 없으니까 어머니 걱정하지 마세요.
오, 감동적이네.
엄마 사랑해요.